One, two, three, four.
안녕하십니까, 인생음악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구입했던 어, 엽전들 중에서 중형전 훈련도감에서 주조한 어, 천자문전들 십팔 점 일칠일과 일칠일 에이 그리고 일칠이, 그리고 뒤쪽에 뭐 일팔일하고 일팔삼, 뭐 기타 일팔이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가 좀 다양하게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온 것들 한번 보여드리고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우선적으로 상태들은 어, 상당히 좀 빠지는 상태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그래도 어, 없는 종들이 가끔 한두 점씩 들어와 있어서 이렇게 홀더 처리를 했습니다. 어, 훈련도감 중형전 같은 경우는 뭐 요새 거래가가 보통 한 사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 요때로 가장 많이 나오고요. 조금 상태 좋은 거는 한 칠천 원에서 어, 만원대 그 정도 대에서 이렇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부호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만원대 이상은 줘야 되고, 예, 숫자전 같은 경우도 이만원대, 특이, 특이하게 이렇게 조금 특이한 것들 한 이만원대 정도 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도 상태가 좀 좋은 상태여지만 그런 가치를 갖는 거고요. 상태 좀 빠지는 거는 그래도 개당 한 사천 원에서 만원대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은 보여드릴 거는 상태들이 좀 많이 안 좋죠. 안 좋은 것들도 있고 상태 좋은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우선적으로 천자문전이 그래도 확인이 되는 친구들 위주로 해갖고 이렇게 홀더를 처리했습니다. 어, 중형전 훈 하부의 현자고요. 어, 출토전의 형태다 보니까 상태가 좀 빠지지만 그래도 하부에 천자문전이 잘 보여서 홀더 처리를 해놨고, 마찬가지로 하부의 월자 같은 경우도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홀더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천자, 이 천자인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어, 마찬가지로 출토 형태라 어, 녹소가 조금 있죠. 이런 것들. 그리고 우자, 훈우, 그래도 전체적으로 어, 천자문전이 잘 남아 있어서 그나마 좀 괜찮은 친구고요. 일자, 그리고 현자, 요거는 제가 일부 세척을 했더니 깨끗하게 나오더라고요. 전면이 조금 아쉽죠. <laughs> 대부분 좀 안 보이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일부 세척을 합니다. 그리고 좀 상태 괜찮은 훈진, 이게 진짜가 다른 엽전에 비해서 조금 더 가치가 있습니다. 오성도록에 보면 이런 식으로 진짜 같은 경우는 다른 친구들은 거의 다 사천오백 원, 구천 원인데 진짜는 만 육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이렇게 거래가 되는 조금 다른 종보다 귀한 종으로 분류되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어, 이런 친구들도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숙, 숙자도 마찬가지로 요거보다는 덜하지만 그래도 조금 귀한 종으로 분류가 되고, 그 다음에 현, 그 다음에 다시 월, 일, 우, 지, 영 이런 식으로 해서 됐고, 이제 부호전 일팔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예, 부호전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는 가장 흔한 일, 자, 월표고, 그 다음에 요게 상태가 조금 안 좋지만 훈 구 번, 제가 없던 거였습니다. 훈 구 번, 여기 숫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보일 때 바로 그래도 아, 뭐지 체크를 해놔야 나중에 중복 수집이 안 되니까, 이런 거 지금 구 번 이렇게 줄 하나 쳐놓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훈 구 번 없었던 건데 그래도 하나 수집하게 됐고, 이것도 출토전에서 나와서 상태는 좀 빠지고요. 그 다음에 훈천, 그 다음에 자 일 표전, 요것도 종류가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되는데 보통은 이제 중앙에 월표가 일 표가 있는 건데 요거는 지금 연쪽으로 바짝 붙은 또 다른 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놨고, 그 다음에 요거 훈 십삼 번, 우 삼 번인데 여기 있죠. 십삼 번, 삼 번, 요것도 다른 중형전에 비해서 조금, 어, 귀한 친구죠. 십삼 번 요것도 없던 거라서 이렇게 수집을 하게 되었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중형전, 어, 훈련도감에서 주조한 것들 정리를 해봤고, 이제 오성도록은 살짝 빼고 기존에 이제 수집했던, 어, 이게 이제 훈련도감 중형전, 이게 중형전 앨범입니다. 앞에는 이제 금이영에서 주조한 금자전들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계속 모으고 있고요.
여기까지가 이제 금 천자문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 여기까지 금이구나. 여기서부터 이제 훈련도감, 아, 천자문전 하는 거죠. 아까 이 훈천, 훈천자 같은 경우, 어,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고, 이게 여섯 번째 수집품이 이렇게 지금 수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훈천이 들어갔고, 아까 이제 훈 구 번, 이제 숫자전 훈 구 번이고, 지금 뭐 사 번, 육 번, 그리고 이 번 이런 식으로 수집을 했고, 지금 이제 이것도 여덟 개째 수집해서 앨범에 보관이 되는 거죠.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면 아까 보여드렸던 부호전, 이게 훈 십삼 번 같은 경우는 뭐 따로 없으니까, 없던 종이니까 여기다가 꽂아 놓고, 자일, 자일이 상태 좋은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상태 좋은 건 이렇게 생겼고, 상태 안 좋은 건 이렇게 <laughs> 생겼고, 그래서 이렇게 또 수집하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일부터 해갖고 뭐 십까지 있는데, 뭐 아직 뭐 줄 세우기는 못 하겠고 그냥 생기는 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고, 또 앞칸 다 채워가니까 한 칸 비워놨고, 그 다음에 아까 일칠일, 일칠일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이제 수집을 해서 완집을 해 놓은 거 여기다 꽂아 놓은 상태고요. 뒤쪽으로 이제 중복전들 일칠일 에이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세네 종, 세네 종 빼고는 이제 다 수집이 돼서, 그것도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 부족한 것들은 이제 채워서 완집을 하려고 하고요. 제가 이제 초보 때 수집하면서, 어, 막 상태 안 좋은 것들 많이 꽂아 놨거든요. 그게 이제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담겨져 있고, 근데 못 빼겠어요. 상태 안 좋은 거를. 초보 때 해놓은 거를. <laughs> 그게 수집인 것 같아요. 초보 때는 와, 이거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해서 막 꽂아 놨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해놓고 이제 이게 들어갈 때고, 제가 이제 훈 숙자 같은 경우도 없, 없어서 구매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추-, 중복으로 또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줄여야 되는데 아직까지 못 줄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훈자전도 이것도 이제 기회 되면은 세트로 한번 다시 만들어서 좀 정리를 해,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훈련도감 거 이번에 수집한 것들 이렇게 다 앨범에다 일단 다 꽂아 놔야죠.
어, 이게 중고 속지 같은 경우도 좀 구입을 해서 좀 해보고 싶은데 요새 중고 속지도 싸지가 않죠. 싸지가 않다 보니까 아, 구하기도 힘들고 또 다 제값 주고 또 다 사자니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아, 이 홀더 처리해서 넣는 것도 조금 부담감이 어느 정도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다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이제 모아놨고, 이제 훈자전도 속지 한 장 남았습니다. 이제 그래서 하나, 뭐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네 페이지. 이제 지금 훈 중형전 같은 경우는 중복까지 해갖고 네 페이지, 네 페이지니까 팔십 개죠. 어, 팔십 개가 있고, 여기, 어, 한 세트 만들어진 게 이게 뭐야, 몇 종이야? 사, 육, 팔, 어, 십이, 십오, 십육, 십칠 종 이렇게 돼서 돼 있으니까 거의 백 개 정도. 훈 중형전 같은 경우는 천자문전 같은 경우 한 백여 개 정도 수집을 했고, 뭐 부호전, 부호전까지 해서 한 이십 개, 그리고 아까 했던, 어, 부호전이나 숫자전까지 해서 하면, 어, 백삼십오 개 정도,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뭐 따로 또 분류 안 해놓은 것도 있지만 일단은 한 그 정도 수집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훈련도감에서 주조한, 어, 천자문전, 부호전, 숫자전 한번 정리를 다 해봤고요. 어, 인생의 마기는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